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함수의 극한 활용에서 닮음 나오는 문제 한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닮음 쓸 내용을 잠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네, 만약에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라고 할 때 뭐 이변이 A고 이변이 B면 결국 닮음비는 A 대 B죠. 그러면 이 변에서 이 변으로 갈 때 얼마 곱한 거죠? A분의 B 곱한 거 아시겠죠? 만약에 이게 2대 3이면 2분의 3 곱해간 거잖아요. 그럼 이게 4라고 할 때 2분의 3 곱하면 얘는 6 이런 식으로 되겠죠. 넓이비는 어떻게 되죠? A제곱 대 B제곱 되죠. 만약에 2대 3이라면 넓이비는 4대 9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넓이에서 이 넓이로 갈 때는 4분의 9를 곱해가면 되는 거죠. 네, 뭐 이런 내용을 오늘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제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문제를 보시면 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사각형을 돌린 거고요. 자, 그럼 당연히 원이 만들어지겠죠? 자, 똑같은 정사각형이 하나 더 있는데 그렇게 했을 때 이 두 점을 연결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생기죠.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S, 둘레를 L이라고 할 때 S분의 L제곱의 값이 P가 B를 향해서 가까이 갈 때 A 플러스 B 루트 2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고 했습니다. 결국 A랑 B를 구해서 제곱해서 더해라는 게 문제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닮음을 이용할 건데 닮음을 어떻게 이용할 거냐면 A랑 I랑 연결한 선을 쫙 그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어지겠죠. 당연히 여기는 90도가 될 거고요. 지금 여기 보이는 AIR이란 삼각형이랑 오른쪽 삼각형 있죠. 이거랑 닮음입니다. 자, 왜냐하면 이거랑 이거랑 맞꼭지가 같죠. 여기 90도죠. 여기 90도죠. AA 닮음이죠. 자, 그래서 대응되는 변은 이 변하고 이 변, 이 변하고 이 변, 이 변하고 이 변이 결국 대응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뭐 넓이라든지 둘레를 표현하기 위해서 미지수를 하나 잡아야 되는데요. 어디를 미지수로 잡을까요? 네, 이 삼각형에서 한 변을 한번 x로 잡아 보겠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여기도 x가 되겠죠. 자, 그러면 p가 b를 향해서 갈 때 이 x는 결국 어떻게 되나요? 0을 향해서 가겠죠. X는 0을 향해서 갈 겁니다. 정사각형이 ABCD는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는 정사각형이 계속 돌아가지고 처음에는 뭐 이런 식으로 있다가 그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계속 이렇게 돌아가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자, 그렇게 했을 때 이 길이, 즉 처음엔 이거였다가 그 다음엔 이거였다가 그 다음 이거였다가 이런 식으로 계속 이 길이는 줄어들죠. 이 정사각형이 결국 여기에 겹쳐지게 되면 이거는 0이나 마찬가지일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x로 잡으면 x는 0으로 간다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둘레, 넓이 전부 다 x로 표현을 할 거고 x는 0으로 보냈을 때 그 값이 어디에 가까워지는지만 보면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여기가 x면 여긴 뭐가 되죠? 이 한 변의 길이가 1이니까 1에서 x를 빼면 이 길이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 길이도 1 빼기 x가 됩니다. 그래서 요만큼은 1 빼기 x라고 할게요. 여기는 당연히 뭐 정사각형 한 변이니까 1 되겠죠. 그리고 이 길이는 뭐가 되죠? 그래서 여기까지요. 이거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쓰면 되겠죠. 그래서 루트 이거 제곱하면 1, 이거 제곱하면 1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이니까 2 마이너스 2x 플러스 x제곱. 자, 요렇게 됩니다. 자, 이거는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쓰기 시간 아까우니까 그냥 네모라고 두고 풀게요. 자, 그러면 아까 이 변하고 이 변하고 대응된다 했죠. 결국 닮은 비는 네모 대 x입니다. 얼마를 곱해갔죠? 네모분의 x를 곱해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변을 구할 때도 여기다가 네모분의 x를 곱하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1 곱하기 네모분의 x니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둘레는 바로 나오죠. 둘레는 x 두 개 더해서 2x, 그리고 네모분의 x 두 번 더해서 네모분의 2x가 됩니다. 자, 그럼 이거 뭐로 묶어낼 수 있죠? 2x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럼 여기에 1 더하기 네모분의 1이 들어갑니다. 자, 근데 L제곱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제곱해 주시면 이거 전부 다 제곱되겠죠. 이게 L제곱입니다. 이거 전체 제곱한 거죠. 자, 그러면 결국 L제곱은 4x제곱 1 더하기 네모분의 1 제곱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이제 S를 구하겠습니다. S는 뭐 닮은 비를 이용하셔도 되고 이 길이를 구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닮은 비 이용할게요. 이 넓이는 1이랑 1-x 곱하고 2분의 1 하면 되죠. 그러니까 1 곱하기 1-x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 이 넓이가 됩니다. 근데 얘랑 얘랑 닮은 비가 네모 대 x니까 넓이 비는 네모 제곱 대 x제곱이 되죠. 그럼 얼마를 곱해간 거죠? 곱하기 네모 제곱분의 x제곱을 곱한 겁니다. 그러니까 뭐 2대 3이면 2분의 3을 곱해가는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네모 제곱분의 x제곱을 곱해가면 되는 거고요. 이 넓이에다가 네모 제곱분의 x제곱을 곱하면 이 넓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네모 제곱분의 x제곱을 곱하시면 이 넓이가 되는 거고 두 개 해야 s가 되죠. 그래서 s는 여기다 곱하기 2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2는 날라가겠죠. 결국 네모 제곱분의 이거랑 이것만 남네요. 1-x 곱하기 x제곱 이렇게 남습니다. 결국 이만큼이 S고요. 이만큼이 L제곱입니다. 다 만들었죠? S분의 L제곱 다 만들었죠? 그러면 이것분의 이거 하고 이 앞에다가 X는 0으로 간다. 아까 X가 0으로 간다 구했잖아요. 이것만 붙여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보시면 바로 X제곱은 날라가죠? 자, 그러면 그냥 X에 0을 넣어주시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X에 0을 넣어주시면 이거 1 되고, 자, X에 0을 넣을 때 네모는 뭐가 될까요? 이걸 아까 네모라고 하자 했는데 이걸 여기다 굳이 쓰지 마시고 X에 0을 넣으면 루트 2 되잖아요. 그러니까 X가 0으로 갈 때 네모는 루트 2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루트 2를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네모가 루트 2다. 그럼 제곱하면 2 되겠죠. 그래서 분모는 2분의 1 되는 겁니다. 자, 네모에 루트 2 넣어주시면 분자는 4 곱하기 1 더하기 루트 2분의 1 제곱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이 2분의 1은 올라와서 이거 8 만들겠죠. 그래서 8 곱하기 이거 제곱하시면 1 더하기 루트 2분의 2 더하기 2분의 1 곱셈공식 쓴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것도 더하면 2분의 3이니까 8 곱하면 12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 루트 2니까 8 곱하면 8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a는 10이고 b는 8이니까 a제곱은 144, b제곱은 64 더하면 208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지금 x라고 놓고 나서 모든 둘레와 넓이를 x로 표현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네, 이거를 여기 x 놓지 말고 이번 여기를 x로 놓고 한번 다르게도 한번 풀어볼게요. 네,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 길이는 당연히 주어진 거 1이고요. 여기를 제가 x라고 놓으면 여기는 뭐가 되죠? 이 한 변의 길이가 1인데 요만큼이 x니까 요 변은 1 빼기 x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럼 이 x는 p가 b를 향해서 갈 때 x는 뭘 향해서 갈까요? 1을 향해서 가는 거 보이시나요? 뭐 아까 전처럼 생각을 해보시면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었고 그 정사각형이 이렇게 하나 더 있는데 똑같은 게 그러면 지금 여기를 x로 놓은 거잖아요. 근데 이 정사각형이 계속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이 길이가 계속 커지죠. 나중에 겹칠 때까지 간다라고 생각하면 이 길이는 거의 1이나 마찬가지겠죠. 자, 그래서 x는 1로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피타고라스 쓰시면 이 길이가 나오겠죠. 루트 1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변과 이 변이 대응된다고 했죠. 그러면 얼마를 곱해간 거죠? 루트 1 더하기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x를 곱해간 거죠. 이거 여러 번 쓰기 귀찮으니까 그냥 네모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 이 삼각형으로 갈 때 네모분의 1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변은 뭐가 되죠? 지금 이변에 대응되는 게 이변이죠. 그러니까 네모분의 1-x 이렇게 될 거고요. 이변은 뭐가 되죠? 이 길이가 x니까 이 길이는 x 곱하기 네모분의 1-x 이렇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냥 여기 있는 길이를 다 구해가지고 s랑 l이랑 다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l은 뭐가 되죠? 1-x 두 번 더하면 되죠. 2 곱하기 1-x 이렇게 되고요. 이것도 두 번 더하면 되죠. 여기 두 개 있으니까요. 그래서 더하기 2 곱하기 네모분의 1-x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 곱하기 1-x로 묶어낼 수 있죠. 그럼 여기에는 1 들어가고 여기는 이거 두 개 묶어냈으니까 네모분의 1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L제곱은 뭐가 되죠? 이거 제곱하면 4가 되고 1-x 제곱되고 그 다음에 1 더하기 네모분의 1 제곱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S는 뭐가 되나요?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곱하면 이 전체 넓이 되겠죠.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하면 x 곱하기 네모분의 1-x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이거 똑같은 거 두 번이니까요. 자, 그렇게 하면 다 만들어졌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x를 뭐로 보내면 되죠? X는 아까 1로 갔죠. 그래서 지금처럼 만들었을 때는 x가 1로 간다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x가 1로 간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1-x제곱 이것도 1-x제곱 날라가죠. 그러면 결국 남는 거는 이렇게 남고요. 분모에는, 그리고 분자에는 이거 없어지고 4 곱하기 1 더하기 네모분의 1제곱 이렇게 남겠습니다. 자, 그러면 x에 1을 넣는 거니까 여기는 1 넣으니까 그냥 1 하면 되시고요. 네모는 뭐가 되죠? X에 1 넣으면 루트 2로 가죠. 그래서 네모에 루트 2 넣어주시면 됩니다. 제곱하니까 2가 되겠네요. 2분의 1을 나눴으니까 4는 8이 되겠죠. 8 곱하기 네모에 루트 2 넣어주시면 1 더하기 루트 2분의 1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결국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12 더하기 8 루트 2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144랑 64 더하니까 208 이런 식으로 나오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함수의 극한 활용 도형에서 닮음 나오는 문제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